안녕하세요. 유석영 목사입니다. 유석영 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잘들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창세기 먹방 아홉 번째 시간으로 남자의 옆구리에서 나온 신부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흙으로 아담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남자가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 여자를 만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셔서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취하시고 여자 하와를 만들어 그들은 이제 연합함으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나오는 최초의 가정이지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구약의 모든 이야기, 사건, 인물들은 예수가 누구며 예수님이 하실 구속사역이 무엇인가를 드러내고 예표하는 성격을 갖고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본문도 예수님이 구속사역을 통해서 만드실 신부들을 이 누구인가, 또 신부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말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담이 깊이 잠들었다는 것은 둘째 아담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미리 예표하는 것이고, 아담의 옆구리 갈비뼈에서 신부를 만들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창에 찔리셔서 그 옆구리에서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고 만들어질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 교회, 여러분과 저를 상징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도 예수님과 예수님의 신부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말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는 부모를 떠나 여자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아담이 첫 번째 조상인데, 첫 번째 인류인데 아담에게는 부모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도 단지 아담에게 하셨던 말씀 물론이지만 이 말씀도 예수님이 하실 일을 미리 예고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떠나 이 땅에 오셔서 당신께서 흘리실 물과 피로 저와 여러분과 같은 거룩한 신부들을 만들어내시고 그 신부들과 한 몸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어, 말씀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풀었던 이 해석이 여러분께 얼마나 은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홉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거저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옆구리에서 흘리신 그 피로 인하여 구속받고 어, 거룩한 신부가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피 흘려주신 예수님께 늘 감사하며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답게 살아내는 멋지고 아름다운, 그리고 예수님만, 신랑 예수님만 사랑하는 거룩한 신부들로 어, 살아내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의 말씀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석영 목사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